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장 사 절 Special Power Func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번역하면 특별한 멱함수라고 번역이 되는데요. 저희가 멱함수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power function이 x의 어, 뭐 a승, a제곱 이런 형태가 저희 실함수에서 멱, 멱함수였죠. 예, 여기서 x는 실수고 a도 실수면은 실수의 실수승이 바로 예, 멱이라고 하죠. 자, 이건 실함수고요. 그럼 복소 멱함수를 다루어야 되는데 복소 멱함수를 f of z라고 하고 예, z 복소수의 복소수 승을 하는 게 복소 멱함수가 되겠습니다. Complex power function. 근데 요렇게 복소수의 복소승 하는 거는 일반적인 굉장히 복잡한 형태는 나중에 이제 저희가 뭐 복소 로그 함수 이런 걸 좀 배우고 나서 이걸 계산도 하고 다루어 볼 수가 있는데, 이 장에서는 이제 복소수의 복소수승보다는 일단 복소수 z의 어, 그 밑에 있는 뭐 정수 아니면 자연수 제곱 그 정도 하는 걸 먼저 살펴보고요. 나중에 뒷부분 가서 이제 진짜 복소수의 복소수 제곱 뭐 이런 형태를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멱함수 중에서도 특별한 special이라 붙인 이유가 예, 복소수승이 아니라 자연수승이 되는, 예를 들어 뭐 제곱, 세제곱 요런 걸 예, 우선 해보겠다라는 게 제목으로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특별한 멱, 복소 멱함수가 예, z의 제곱, 우리가 이 차 함수죠. 복소 어, 이 차 함수 정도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그죠? 자, 요거는 자, 우리가 이 장 삼 절에서 선형사상을 배우면서 어, 확대 축소 또는 뭐 회전 이런 걸 배웠죠. 그죠? 그래서 그걸 잘 기억을 떠올리면서 살펴보면 이제 g를 네, g를 알이의 i 세타라는 이제 지수 형태로 만약에 본다면 그 g를 제곱하는 게 어떤 형태냐? 제곱을 하게 되면 r의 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평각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 원래 g를 제곱하면, 원래 g가 여기 만약에 여기 복소평면에 g라고 한다면 예, 크기가 복소수의 크기가 두 배가 되고 이 r이 r 제곱이 되고, 두 배가 아니라 이제 제곱이죠. 예, r의 제곱, 제곱만큼 커지고, 그리고 평각이 세타의 세타의 두 배, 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던 g가 여기 있던 g제곱으로 대응이 되게 만드는 그런 함수가 이제 g제곱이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f of g는 G제곱이라는 이 차 복소함수는 예, 이런 식으로 사상 매핑을 한다라는 거를 예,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 일 번 한번 볼까요? 연습 문제 일 번은 간단하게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어, 요 W는 G제곱이라는 요 복소함수에 대해서 무엇을 사상해봐라, 무엇을 매핑해봐라 라고 하면 정의역이 요 왼쪽엔 요 형태입니다. 원래는 반지름이 이인 원인데 그것의 일부, 일사분면에 있, 있는 요 일부만, 요 일부 곡, 곡선만 C라고 합니다. 요 C 곡선을 이 함수에 의해서 어떻게 매핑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좀 전에 위에서 본 것처럼 크기는 이제 제곱이 되고요. 평각은 두 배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죠? 그럼 여기 예, 크기가 여기 복소수는 크기가 다 이인데 예, 제곱을 하면 사가 되죠. 그러니까 복소수 크기, 크기가 사가 되고 평각은 여기서 보면 영부터 이분의 파인데 영부터 이분의 파인데 두 배를 하면 영부터 파이까지죠. 그러니까 보면 크기가 사면서 영부터 파이인 반원이 예, 이미지 상으로 얻어지게 됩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 또는 실제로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W는 G의 제곱인데 원래 G라는 거는 요거를 매개 변수로 나타내면 여기 나와 있네요. G는 반지름이 이고 I 세타인데 요 평각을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만 돌리면 되죠. 예, 그러면 요 호가 나오는 거죠. 요거를 G, G 대신에 제곱을 해주면 이 이의 아이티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사 이의 i의 이티가 되는 거고 t는 원래 영에서 이분의 파이였죠. 근데 여기 W라는 복소수의 평각은 이티이기 때문에 예, 이티는 영에서 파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W 평면 위에 있는 W라는 복소수를 잘 살펴보면 크기는 사고 평각은 영에서 파이까지죠. 크기는 사고 영에서 파이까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수적으로 식으로도 구할 수가 있죠. 네, 그 밑에 반, 예, 연습 문제는 아닌데 추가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만한 예제가 있죠. 예, 요게 G제곱에 의한 함수인데 이번에는 정의역이 예제 일 번에서는 이런 아크 호였는데 이번엔 정의역이 반평면입니다. 그러니까 일사분면 전체와 사사분면 전체를 이 함수에 의해서 매핑하면 뭐가 될까라고 생각해 보는 거죠. 자, 그러면 네, 여기, 여기 있는 평면에 있는 평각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예, G의 편각을 세타라고 해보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해보죠. Argument of G가 이분의 파이죠. 그죠? 그러면 요 G제곱의 argument는 자연스럽게 두 배가 되는 거죠. 그죠? 네. 자, 그럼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고, 그죠? 크기는 여기 있는 복소수 크기는, 복소수의 크기는 일단 영부터 같거나 크고, 어, 뭐 거의 무한대까지죠. 그죠? 그러면 제곱을 하더라도, 제곱을 하더라도 그거의 크기는 영에서 무한대 같습니다. 그죠? 그럼 요 두 가지를 가지고 W 평면의 이미지 상을 구하면 금방 구해지죠. 영에서 같거나 크면서 편각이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그러니까 전체 W 평면 전체로 예, 매핑이 된다. 반평면이 이 함수에 의해 전체로 매핑된다. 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예제 이 번에는 또 다른 형태의 정의역을 정의역이 주어졌을 때 예, 예, W는 G제곱이라는 이 함수에 의해서 어떻게 매핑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정의역이 이런 연직선들의 집합이네요. 이런 연직선들이 매핑하면 결론적으로 이런 포물선들의 집합이 되는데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왼쪽에 정의역에, 그러니까 G 평면에 있는 연직선 하나, 연직선 하나는 어쨌건 X는 K라는 형태죠. K가 바뀔 수 있죠. K는 물론 어, 정수이죠. 자, 그러면 요거를 사실은 G는 K 플러스 아이와이고 Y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라고 볼 수 있죠. 네. 사실은 연직선을 이렇게 나타내야지 복소평면이 지평면이 정상적으로 나타낸 거죠. 요건 좀 약식으로 나타낸 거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곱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함수를 그냥 f of g라고 한번 해보죠. 자, 함수 f of g에서 의해서 g를 제곱을 해주면 k 플러스 아이와이의 제곱이 되고 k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케이와이의 i죠. 근데 요거는 W 평면 위에 있는 u 플러스 아이브이라는 복소수로 예, 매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실수부 u는 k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되고요. 허수부 v는 이케이와이로 됩니다. 자, 그러면 y를 여기서 소거를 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y 대신에 이케이분의 v를 대입해주면 되죠. 케이제곱 마이너스 네, 사 케이제곱분의 브이제곱이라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럼 요게 네, 이제 v, u, v라는 점으로 plotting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여기가 u축이고 v축으로 한다면 음, 우선 k가 영이면 분모가 영이 들어가니까 일단 k가 영이 아닌, k가 일인 또는 풀마 일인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풀마 일. 그러면 u는 일이니까 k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사분의 v제곱이 되죠. 그죠? 그럼 꼭지점이 영 콤마 일, 아니다, 일 콤마 영이죠. 그죠? u가 일일 때 v는 영이니까 여기 일, 꼭지점이 일 콤마 영이고, 예, 이쪽 예, U, U 좌표가 이게 음수가 붙어 있으니까 음수로 계속 가겠네요. V가 커질수록. 그쵸? 그러니까 V가 커질수록 U 좌표가 음수로 갑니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요 그래프가 바로 K가 뿔마 일일 때의 포물선이 되겠죠. 이 친구가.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K는 뿔마 이일 때는 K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네, 사, 사, 십육분의 V제곱이 됩니다. 자, 요거는 사, 사, 영을 지나죠. 여기는 일, 영을 지나죠. 그쵸? 자, 그럼 사, 영. 이 친구네요. 그죠? 이 친구고, 이런 포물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K가 뿔마 이일 때, 그러니까 여기 이 직선과 이 직선은 여기 있는 포물선으로 매핑이 되고, x는 이, x는 마이너스 이, 이거는 여기 있는 포물선으로 매핑이 되고요. 그럼 삼이면은 삼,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 구, 영을 지나는 여기로 되겠죠. 자, 그러면 k가 영일 때는, 여길 때는, k가 영일 때는 어디서부터 봐야, 봐야 되나? 그러니까 g가 아이와이라는 형태고, 그러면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y제곱이죠. 근데 이게 u 플러스 아이브이니까 이거에 의해서 u는 마이너스 y제곱이 되고 v는 일단 허수부는 없으니까 영입니다. 근데 위에서 y 범위가 뭐 무조건 제약, 제약이 없죠. 그러면 u라는 거는 영보다 같거나 작고 v는 네, 마이너스 무, 아, v 아니죠. v는 영입니다. 자, W 평면에서 U 좌표가 영보다 같거나 작고 V가 영이다. 여기죠. 원점을 포함한 이 실수축의 왼쪽 전체가 바로 요걸 만족하는 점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X는 영이라는 이 연직선은 이쪽 실수축 음수 쪽에 되는 거고, 좀 유사하게 어, 연직선이 아니라 이런 수평선들을 모인 거를 비슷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매핑을 시켜보면, 예, 오른쪽으로 X가 이게 Y가 영, 이거는 어, 이쪽 X축의 오른쪽이 되고요. 플, 플러스 Y는 일, Y는 마이너스 일은 이런 식으로 풀 Y가 이, Y는 마이너스 이는 조금 더 벌어진 포물선을 이렇게 매핑을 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 사 번에서는 이제 세제곱, 세제곱을 한번 해볼 텐데요. 세제곱 뭐 별거 없죠. 이번에는 함수가 세제곱이다 하면 만약에 g가 알이의 i세타라는 이제 형식으로 나타내면 크기는 예, 세제곱이 되고 평각은 세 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함수에 의해서 이렇게 생긴 정의역 S가 이 함수로 어떻게 매핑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니까, 이니까 크기는 뭐가 되죠? 크기는 여기서는 g는 일단 영에서 이까지죠. 그죠? G 영에서 이까지. 그럼 세제곱하면 영에서 팔까지가 되고요. 어, G의 세제곱의 크기는 팔, 영에서 팔까지가 되죠. 그죠? 그리고 평각은 G의 평각은 이분의 파이에서 영이죠. 그러면 평각의 세 배, 평각의 세 배, G 세제곱의 argument는 이 평각 세 배 해주면 되죠. 영에서 이분의 삼 파이. 그쵸? 요 두 개를 예, W 평면에 이미지로 그려보면 예, 크기는 영에서 팔, 영에서 팔이고 그리고 평각이 영에서 삼분의 이면은 예, 영에서 삼분의 이 요런, 그쵸? 요 안엔 사실 원판 중에 요만 사, 사분면만 쏙 빼낸 요 부분, 요 부분이 S prime 매핑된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네, 좀 전에 이렇게 예제 사 번에서 본 것처럼 세제곱, 뭐 네제곱 넘어서 n제곱 같은 경우가 되면 그것도 상상을 해보실 수 있죠. 여기 보면 g가 예, G라는 게 이아이 세타, 알이아이 세타라는 형태면은 크기를 R의 n제곱 하게 되고, 그리고 편각도 n배만큼 하면 됩니다. n세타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밑에 이 경우도 세제곱인데 요런 이제 반직선들이 쭉쭉 뻗어나가는 레이라고 하죠. 반, 쭉쭉 뻗어나가는 네 개가 있으면 세제곱을 했을 때 어떻게 매핑되냐 살펴보죠. 그러니까 요, 요 편각이, 요 편각이 예를 들어 세타 원이면 여기가 세 배의 세타 원이 될 거고, 여기가 세타 투면 여기가 세 배의 세타 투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여기가 세타 쓰리라고 한다면 요만큼이 세 배의 세타 쓰리, 여기가 세타 포라고 한다면 여기가 세 배의 세타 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물론 크기는 이 G의 크기는 영부터 무한대까지 나가니까, 예, 세타 삼 세타 원인데 영부터 무한대, 영부터 무한대 이런 식으로, 예, 반직선은 편각만 세 배씩 이렇게, 예, 크기 세 배씩 해주고 나머지는 뭐 반직선이니까 전체를 다 선택을 하면 되겠죠. 크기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세제곱이건 네제곱이건 다섯제곱이건 n제곱이건 이렇게, 예, 상-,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